야, 사운드 좋다. <gasps> 폴리 탐정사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부인. 안녕하세요, 탐정님. 전화로 말씀드렸죠. 제 이름은 줄리 워드입니다. 줄리 워드. 나이 서른다섯 살. 헤라랑 동갑이네? 어? 헤라가 언니입니다. 헤라가 언니. 어, 잠깐만. 헤라 완전 빠른 년생이네. 일월 일일이에요. 삼월 십구일은 좀 애매하지. 이거는 좀 애매해. 삼월 일일에 새 학기가 시작하니까 삼월 십구일은 빠른 년생으로 볼 수 없어. 성공한 품격에 달렸다. 정신분석. 면석함과 야망에 가득 찬 여성 줄리 워드는 자신의 카리스마와 육체적 매력을 이용할 줄 알았다. 육체적 매력. 더 높은 수준의 인정을 받기 위해 계속해서 스스로를 강하게 채찍질해왔다. 야, 이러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자신을 몰아붙이는 타입이네요. Biography. 줄리는 노바폴레모스의 정치인 리처드 베이커의 참모이자 비서이다. 참모이자 비서라고? 부인인가? 범죄 조직과 뒤숭숭한 거래가 있다는 의혹에도 자신의 훌륭한 처신으로 금방 극복해냈다. 그리고 저는 베이커 씨의 개인 비서입니다. 아, 뭐야? 아, 이름표를, 이름표란다. 명함 받았네요. 비즈니스 카드. 반대 내래의 일원을 위한 줄리 워드의 비즈니스 카드. 높은 수준의 미니멀리즘 스타일로 볼 때 줄리가 당내에서 중요한 위치임을 알 수 있다. 반대 내래의 인원들은 마치 있었던 적도 없는 좋은 시절을 다시 불려내려는 특권층과도 같다. 근데 이때도 명함을 쓰네요. 이천육십육 년인데. 과연 이공칠칠에도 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도 명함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장면이 나올까요? 여기는 이천육십육 년입니다. 베이커? 바로 그 베이커? 아니 또 뭔데? <laughs> 반대 내래 이천삼십 년에 경제 호황기 이후 발생한 위기 속에서 창당했다. 이 당의 유일한 목적은 노바폴레모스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국경을 닫아 걸어 별 필요가 없다고 여겨지는 이민자들을 내쫓는 것이다. 당의 극단적이고 과거 지향적인 태도는 좌절감에 쌓인 사람들의 표를 빨아들였다. 그들의 승리로 인해 도시 역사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삼 년이 시작되었다. 경찰은 국경을 넘으려는 누구든 아니? 경찰은 국경을 넘으려는 누구든 잔인하게 학살했다. 이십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추방당했다. 역사상 처음으로 차별이 언어, 문화, 인종이 아닌 사회적 가치라는 척도 아래 이루어졌다. 와, 이건 좀 개앱 아닙니까? 아늑한 곳이네요. 비건디 톤의 바닥이 고전적인 스타일의 가구와 잘 어울리는군요. 꽃무늬 소파만 있었다면 싸구려스러운 감성이 제대로 살아났을 텐데요. 뭐라고요? 네? 그쪽은 누구시죠? 여기는 헤라입니다. 제 조수죠. 안녕하세요, 워드 양. 그렇군요. 절 무시하는 건가요? 탐정, 둘이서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째서? 이유를 알려주시죠. 비밀이 새어나갈 법한 상황은 싫어해서 말이죠. 그 조수분 없이 하도록 해요. 물론 괜찮으시다면요. 괜찮습니다, 부인. 당장 떠나드리죠. 와, 기분 엄청 나쁠 텐데 그래도 일을 위해서. 어차피 얘가 말해주고서 그런가? 좋은 시간 되세요. 그 보기 싫은 건가 그냥? 아, 모드레드는 기분 나쁘지 이렇게 되면. 그쵸? 모드레드가 직접 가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얘 때문에 갔잖아. 무슨 일인지 설명해 주셔야겠습니다. 화났다 화났다. 어, 미인계인가? 안경을 바로 본네요. 미인계 아니야 이거? 나 미인계 안 통한다. 좋아요, 시작해볼까요? 헤라와의 문제. 어, 이거를 물어봅시다. 지금 물어보는 게 타이밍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한 가지 확실히 하고 싶군요, 폴리씨. 제가 인종적인 이유 때문에 당신의 조수를 제외시킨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 당의 비밀 엄수 원칙 때문이죠. 야, 그럼 너도 조수잖아. 어떻게 보면은. 비서니까 조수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조수 주제에 여기 점이죠? 여기 점 있는 겁니까? 점이네. 잘은 모르겠지만 그닥 믿음직스럽진 않군요. 우리 당의 대다수는 당신의 조수 같은 사람들을 내쫓고 싶어 하지만 적어도 저는 아니에요. 야, 이 자신감. 난 댁들의 정치 게임에 관심 없어요. 게다가 굳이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받을 마음도 없고. 내가 당신네들에게서 원하는 것은 오직 돈과 헤라가 이 일로부터 안전할 거라는 확답뿐입니다. 알겠어요. 사건.
매너 없이 군 건 사과드려요. 하지만 이 의뢰는 극도로 조심스러운 일이라서요. 내 조수를 내보낼 정도로 말입니까? 살인사건과 정치가 엮이면 기밀을 유지하는 게 최선이에요. 그 뉴스에 실린 살인사건을 말하는 겁니까? 그 목격자들이, 목격자들이 그거였죠? 그 약간 종교의식을 보는 것 같았다 라고 말했던 거. 정확해요. 나흘 전 제상관 리처드 베이커 씨가 휘말린 살인사건이 굉장히, 야, 이 정치인이랑 연관이 있어가지고 어, 신문에 늦게 나왔네. 사 일이나 밀렸잖아. 기괴해서 말이지요. 기괴하다고? 문제는 알다시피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베이커 씨는 유력 후보예요. 이런 사건에 엮였다간 베이커 씨 자신은 물론이고 당 전체가 흔들릴 수 있어요. 이제야 왜 언론들이 이 건, 이 건에 쉬쉬했는지 알겠군. 언론도 이 당에 연관이 있다는 거지. 베이커 씨에겐 그동안 공격이 있었지만 우리는 이 사건을 우리의 이점으로 삼을 수 있어요. 베이커 씨의 결백을 밝혀준다면 우리는 이 사건을 이용해 베이커 씨가 그 정적들에게 얼마나 부당하게 공격받고 있는지를 알릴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하지만 궁금한 게 경찰은 베이커 씨가 그 기괴한 살인을 저지른 것을 어떻게 안 거죠? 사실 살인을 저질렀다라고 말하고 있죠. 내가 봤을 때 이거 자연스럽게 말하면서 어 약간 확답형으로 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분- 무조건 그랬을 거라고 확답을 하는 거지. 확답형으로 말을 하면서 이 사람에게 정보를 자연스럽게 빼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다 말해주진 않을 거니까. 야, 진짜 죽였냐, 베이커가? 증인이 있어요. 게다가 피해자도 베이커 씨를 수년간이나 협박하던 전 애인이고요. 정적들은 베이커 씨가 감옥에 갇히길 원하죠. 이만하면 대략적으로 파악될 거예요. 파악 안 되는데요? 피해자. 왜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말하는 거죠? 피해자는 누구죠? 어떻게 죽였습니까? 지금 모든 걸 말씀드릴 순 없어요. 하지만 사건이 보기보다 복잡해요. 피해자와 베이커 씨, 증인 사이엔 연결고리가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피해자 알리시아, 피해자 알리시아는 베이커 씨의 애인이었고 몇 년째 그분을 협- 협박해왔어요. 반면에 목격자 아비게일 셔먼은 베이커 씨의 아내 안느 셔먼의 여동생이에요. 어?
베이커의 아내 안느 셔먼이 있는데 그 안느 셔먼의 여동생, 그러니까 처제, 베이커의 처제가 목격자네? 그 목격자가 살인사건이 나는데 그 시체가 마치 어, 그 피해자의 몰골이 종교적으로 시체를 쓴 것처럼 보였었다라고 말했던 거고. 굳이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그만큼 끔찍한 살인이었다라고 부각을 했던 건데 베이커가 용의자라는 걸 알았으면은 그 처제가 그렇게 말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 처제도 베이커를 싫어하는 건가? 아니면 아내도 베이커를 싫어하는 건가? 경찰은 목격자가 베이커 씨와 피해자가 불륜 관계인 것을 지켰다가 살인사건을 목격했다고 믿고 있어요. 아, 베이커의 처제가 베이커와 그 죽은 사람, 피해자가 불륜 관계인 것을 좀 수사하고 있었네요. 조사하다가 살인사건을 목격했다. 근데 그렇게 믿고 있다는 거죠, 경찰이. 아직 그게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쵸? 드러나마나 당신은 뭔가를 숨기고 있군요. 그렇죠? 말씀드린 대로 지금 모든 것을 밝힐 수는 없어요. 여기 오는 것도 방과 사전 협의가 됐기 때문에 온 것이에요. 직업? 대화를 지금 끝낼 수도 있네요. 물어보자. 정리해봅시다. 당신은 극단주의 정치인의 선거에 이길 수 있도록 내 도움이 필요하단 거군요. 그럼으로써 이 사랑스러운 도시의 앞날을 방해하는 정적의 음모가 실패한다는 거죠. 내가 댁에 부하라도 됩니까? 솔직해지죠, 폴리씨. 당신은 이 도시에서 가장 미움받는 사람이에요. 누구도 두 명의 무고한 시민을 죽게 한 탐정을 고용하지 않아요. 아, 무고한 시민이야? 그런데 당신은 왜지? 우리는 당신의 방법을 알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우린 당신이 진짜 살인범을 찾든지 말든지 관심 없어요. 당신이 우리의 후보를 곤경에서, 곤경에서 빼내주어야 해요. 그 다음에 누가 범인인지 중요치 않죠. 왠지 이럴 것 같았어. 우리의 의뢰를 들어준다면 오만 크레딧에 더해 우리 후보가 당선될 경우 당신의 기록을 깨끗이 해드리죠. 끌리죠? 왜냐면 헤라가, 헤라의 고민거리가 사라진다는 얘기니까. 게다가 제가 살인사건에 대해 더 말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말해보시오. 현장을 조사해보세요. 분명 당신은 이 제안을 수락할걸요. 아, 설마 그 몇 년 전에, 몇 년 전이냐? 어쨌든 그 뭐, 잠시만요.
그래. 제니퍼 킹스턴과 로버트 해링턴 사건, 이거랑 연관이 있는 그런 거 아니야? 뭔가 좀 연결고리가 있는, 연관성이 있는 살인사건인 거 아니야? 그럴 수 없습니다. 특히나 경찰과 언론과 트러블이 생긴 지금은요. 우리가 처리하죠. 걱정 마요. 아니, 그걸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은 애초에 우- 우리한테 왜 의뢰를 해? <laughs> 어허? 경찰이랑 지금 트러블 있는 걸 처리할 수 있다면은 우리한테 왜 의뢰를 하냐고. 그냥 경찰한테 그 수사 종결시켜라라고 협박하면 되지. 다시 떳떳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이것을 유이, 이것이 유일한 기회예요. 안녕히 계세요. 그냥 통보네, 통보. 수락하지 마. 다 들었네. 헤라, 듣고 있었던 거야? 반대 내레는 이민자들을 지옥으로 몰아넣은 당이야. 일찍 오지 못했다면 나도 무사히, 무사하지 못했을 거야. 아, 그렇네. 헤라도 그, 거기서 왔네. 그리스에서. 그 대신 일찍 이민 온 덕에 나 대신 다른 사람들이 얻어맞고 다치는 꼴을 봐야 했어. 아, 그렇네요. 헤라가 열여덟 살 때 여기 오지 않았나? 그때가 딱 삼십 년이네. 이천삼십 년. 그렇지 않나? 그놈들은 자신들에게 쓸모없는 사람들을 짐승처럼 대해. 그건 예전 일이야. 그런 일에 책임 있는 자들은 이미 감옥에 갔어. 이젠 저들도 온건해졌어. 게다가 다음 선거에선 질지도 모르고. 또 그 여자 말이 맞아. 이 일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린 끝이야. 그 자식들을 위해 일하느니 차라리 끝난 채로 살겠어. 상기시켜주고 싶은 게 우리 때문에 무고한 사람 둘이 죽었어. 아, 무고한 사람이라고 이 사람은 확신하는 건가? 아니면 헤라를 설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건가? 결국엔 우리도 그들과 딱히 다르지 않아. 제발 이 일을 받아들이지 마. 남은 존엄마저 잃어버리지 말자. 부탁할게. Dry Drowing의 스토리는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걸립니다. 당신의 선, 당신, 어, 선택을 통해 행동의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선택에 맞는 선택과 틀린 선택은 없습니다. 당신의 직관을 따라 스스로의 이야기를 만드세요.
야, 이것도 선택해야 돼? 이거는 소리 따라가야지, 솔직히 말해서. 아, 근데 이거는 제 관점으로 봤을 때 사건 현장을 수사해 보고 결정을 내리는 게 맞다고 생각돼요, 저는. 일단 의뢰가 들어오긴 들어왔으니까 또 의뢰주는 벌써 저희한테 의뢰를 하고 간 거긴 간 거잖아요. 뭐 그거를 수락하고 안 하고는 나중에 통보를 하면 되겠지만은 일단 폴리 혼자서 사건 현장에 가볼 수 있진 않을까요? 이 사건 현장에 한번 가보는 건 맞다고 생각됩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 고마워. 잘 생각했어. 어쩌면 당신에게도 희망이 있는지 몰라. <laughs> 아, 그래? 아, 고맙다. 너무 그러지 마. 먼저 그 유명한 사건 현장을 둘러봐야겠어. 그렇지. 일단 현장을 먼저 가보고 생각을 해야지. 연락받아. 필요할 수 있으니까. 나만 믿어. 아, 간다는데 안 말리네. 나 말할, 말릴 줄 알았는데. 잘했어, 모드레드. 헤라를 기쁘게 했군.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해고서는 말이야. 야, 얘 결국에는 의뢰를 받을 생각이네. 결국에는 의뢰를 받을 생각이야. 어? 내 이럴 줄 알았어. 고작 작은 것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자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지키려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누구 말하는 거지? 헤라를 말하는 건 아닐 거고. 그, 그 당의 누구지? 지금 용의자로 지목된 그 당, 어, 그 당의 그 어떤 용의자로 지목된 그 사람 말하는 거겠죠? 가봐야겠어. 따라다다라다. 아, 헤라 예쁘네요. 도시와 다른 장소를 방문하기 위해 왼쪽 위 아쿠아 오에스 메뉴의 맵 아이콘을 클릭해 목적지를 정하세요. 조사 도중에 탐험할 장소를 발견할 수 있으며 때때로 몇 차례 방문해야 하기도 합니다. 오른쪽 위 구석의 오- 아쿠아 오에스 메뉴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보여줍니다. 오른쪽 위 구석이요? 오른쪽 위에도 뭔가 나오나 보네. 채팅창을 조금 옮길게요. 설정, 기록, 일지. 오른쪽 위가 아니라 왼쪽 위 아니야? 야, 왼쪽 위잖아. 다른 데로 가자. 지도. 공원으로 갔습니다.